사랑의 하나님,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어 은혜의 보좌 앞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메마른 땅이 단비를 기다리듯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. 이 시간 우리를 만나주시고 은혜의 단비를 내리워 주시옵소서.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 아버지께로부터 왔으며 주시는 분도 취하시는 분도 아버지이심을 고백하며 받은 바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하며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건강, 재물, 시간, 재능 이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왔으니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주님의 것을 구별하여 준비한 예물을 드리오니 받아 주옵시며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. 이 물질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